저기에는 밥을 먹고 있는 호두가 있습니다. 호두가 방심한 틈을 타서 오늘도 핀셋으로 이빨을 확인할 겁니다. 호두를 조심히 들어서 손에 딱 잡아서 안정적인 자세를 만들어줍니다. 호두의 이빨을 확인하기 가장 좋은 자세로 만들어줍니다. 그 다음 호두가 방심했을 때 이 이빨을 확인합니다. 호두는 발버둥을 치지만 오랜만에 하는 이빨 체크여서 당황해서 아무것도 못합니다. 이번에도 호두의 이빨은 뒤로 자라고 있어서 다음에 병원에 빨리 가야 할 것 같습니다. 호두를 손에 올린 김에 문질문질 해주고 밥을 다시 먹으라고 보내줍니다. 그런 호두는 자기가 무엇을 하고 왔는지 잊은 상태로 밥을 다시 맛있게 먹기 시작합니다.